야, 잠깐만.
왜?
근데 우리 이렇게 100명의 뻘둥이들을 위해서 준비했잖아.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지?
설마 아무도 안 오겠어?
에이. 슈퍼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야! 대박이야, 대박.
왜?
동욱이 형이 슈뻘맨 역사상 있을 최초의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슈뻘맨 최초의 소식?
넌 들으면 깜짝 놀랄 거야.
뭔데?
슈뻘맨이 시작한 지 3년여 만에
3년 만에. 빨리 말해봐! 뭘 자꾸 뼈를 내려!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뻘둥이들을 위하여 팬사인회를 하게 됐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믿기지 않겠지만 오늘은 만우절도 아니고 동욱이 형 맹세하고 진짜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날짜와 시간, 장소 빠르게 말씀해드립니다.
오케이.
슈뻘맨 팬사인회는 5월 7일 토요일 오후 3시부터 6시 30분까지. 어디서 하냐? 현대백화점 판교점.
이게 슈뻘맨 클래스지! 드디어 팬사인회를!
이게 꿈이야 생시야. 슈뻘맨이 시작할 때부터 항상 입에 달고 다녔던 게 있었잖아. 뻘둥이들 직접 보면서 팬사인회 하는 게 소원이다.
그 소원을 이루는 거야 이제 드디어?
역시 말은 씨가 된다더니 현실로 이루어졌다.
야, 그러면 그때 오고 싶은 사람 다 오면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살짝 아쉬운 소식이 있어요.
아쉬운 소식?
여러가지 안전 이슈와 코로나 때문에 오는 뻘둥이들 다 수용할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 왜냐면 너무 많은 뻘둥이들이 와서 다치거나 혹시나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100명을 추첨해서 100명만 초대하기로 했습니다.
100명이어도 많은 숫자야.
그치, 100명이 절대 적은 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뻘둥이들 실망하지 말고 슈뻘맨의 댓글에 적어놓은 구글 폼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세요. 그러면 샌드박스에서 추첨을 통해서 100명에게 따로 연락이 갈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그래서 연락을 받은 뻘둥이들은 5월 7일 오후 3시에 슈뻘맨을 보러 오시면 됩니다.
와, 드디어 뻘둥이들 만난다.
근데 구글 폼 양식에 퀴즈가 있어.
어떤 퀴즈?
이 퀴즈를 맞춰야지만 초대권을 받을 수가 있단 말이지.
그럼 이거 문제 꼭 맞춰야겠네.
이 문제에 대한 힌트는 영상 끝에 말해줄 테니까 일단 영상 끝까지 보라고.
스킵하면 안 됩니다.
야, 잠깐만. 근데 팬사인회가 그냥 팬들이 와서 사인해주고 끝이야?
그치, 보통 연예인들도 그렇게 하지 않아?
근데 그날이 어린이날 기념이기도 하고 뻘둥이들에게는 정말 소중한 하루인데 진짜 슈뻘맨을 보고 싶어서 온 뻘둥이들한테 그냥 사인만 해서 보내면 너무 아쉬워하지 않을까?
그건 그런데 다른 생각 있어?
동욱이 형한테 다 생각이 있어.
무슨 생각?
우리 슈뻘맨을 보러 와준 뻘둥이들 100명에게 줄 선물을 우리가 준비하는 거야.
뻘둥이들 100명한테 선물을?
우리가 이렇게 팬사인회를 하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뻘둥이들 덕분이잖아.
맞네. 야, 진짜 너무 좋은 생각이다, 동욱아. 아니, 우리 슈뻘맨이 뻘둥이들 사랑하는 마음이면은 100명 선물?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슈뻘맨 클래스다.
클래스 보여주자고!
그러면 나가서 뻘둥이들 선물 뭐가 있을지 골라볼까?
Let's go!
Let's go! 자, 동욱이 형이 뻘둥이들의 선물 100개를 사기 위해서 천호동 문구거리로 나왔습니다.
짠! 역시 이런 거 살 땐 천호 문구거리지.
그치? 그러면 뻘둥이들 선물 알아보러 바로 가보자고. Let's go!
가자 가자!
Come on, come on!
Let's go!
야, 여기 봐. 장난감들 엄청 많아.
뭐야? 여기 장난감 천국인데?
아, 뭘 사줘야 뻘둥이들이 좋아할까?
그러게, 요즘 뭐가 유행이지?
그러게. 일단 물풍선 제조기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이제 여름이니까 이런 것도 괜찮겠다.
그리고 오, 이거 아이스콘 팡팡 이렇게 탁 쏘면서 장난치는 거네.
와, 옛날에 이걸로 많이 놀았는데.
이런 것도 있고, 또 여기 보면 진짜 다양한 게 너무 많은데? 뻘둥이들이 뭘 좋아하지?
너무 많아서 어렵다, 고르기가.
좀만 더 둘러보자.
그래.
야, 이거다!
뭐야.
야, Pop it! 뻘둥이들 Pop it 엄청 좋아하잖아.
아, 잠깐만. 근데 팝이 좀 유행 지나지 않았어?
유행이 지났다고? 뻘둥이들 Pop it 좋아하지 않아?
아, 그건 옛날이잖아.
아, 옛날이야?
<laughs> 어.
아, 그러면 Pop it 말고 또 다른 것도 한번 보자고. 어디 보자. 어? 야, 이거 그거잖아. 에어글라이더.
야, 이거 우리 엄청 옛날에 한 거잖아.
이것도 유행 지난 거야?
야, 동욱이 형 너무 유행에 뒤처진다.
안 되겠다. 그거 사야겠다. 따라와봐. 바로 이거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말랑이잖아, 말랑이. 이 정도면 뻘둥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말랑이 100개 사자, 말랑이.
괜찮긴 한데 이게 유행이 좀 지나긴 했어, 동욱아.
이것도 유행이 지났다고? 동욱이 형 트렌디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감이 없다고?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우리?
잠깐만, 나 뭐 하나 생각난 게 있어. 잠깐 따라 나와봐.
뭔데?
아니, 내가 문구점에서 말랑이, Pop it 여러 가지 장난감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떤 생각?
슈퍼맨을 보고 싶어서 온 뻘둥이들이 이 말랑이 한 개, 뭐 Pop it 한 개 이런 거 받는 게 큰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런 건 동네 문구점에 다 파니까.
뭔가 특별한 게 필요해. 세상에 하나뿐인 슈뻘맨만의 선물.
세상에 하나뿐인 선물?
나한테 다 계획이 있어. 따라와봐. Come on, come on.
아니, 무슨 계획?
바로 여기야.
어? 인생 네컷?
일단 들어와봐.
아니, 여기를 왜 온 거야?
동욱이 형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뻘둥이들을 위한 인생 네컷을 찍어주자 이거야.
아, 사진을 찍어서 뻘둥이들 주자고?
이 사진은 대한민국에 100장밖에 없는 사진이 되는 거라고.
와, 특별하긴 한데?
엄청 특별하지. 그냥 일반 시중에 파는 말랑이랑 팝 이런 거랑은 희귀도가 다르단 말이야. 빨리 와봐. 바로 찍어보자.
바로 찍는 거야?
바로 찍어야지. 야, 자, 찍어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나오고 있나?
일단 찍어보는 거지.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슈뻘맨이 스튜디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뻘둥이들에게 어떤 선물을 줄지 다 준비해갖고 왔어.
뻘둥이들 보면 깜짝 놀랄 거야.
첫 번째로 슈뻘맨이 아까 뭐 했죠?
사진 찍었잖아.
짜잔!
와, 우리 슈뻘맨의 사진!
슈뻘맨의 사진 100장입니다. 100장!
진짜 많은데?
이렇게 3컷짜리 하나랑 또 이렇게 3컷짜리 하나.
와, 그럼 이거 두 개 다 주는 건가?
그치?
와, 1+1이구만?
왜냐면 6장이 다 잘 나왔더라고.
진짜 다 잘 나왔다. 총 사진 6개.
이거를 한 장씩 다 주는 거야, 뻘둥이들한테. 솔직히 실물이 더 난데 사진은 실물을 못 담아요. 왜냐면 워낙 이게 출중...
<laughs> 저 사진이 더 난 것 같은데? <laughs>
왜 그래? 실물이 더 낫지. 실물 보고도 그런 소리가 나와?
응, 나와.
이 사진 100장만 주면 심심하잖아.
그치, 사진만 주면 심심해.
동욱이 형이 또 엄청난 걸 갖고 왔어!
엄청난 거? 뭔데, 뭔데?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것은 바로 노트 100권입니다.
노트 100권?
색깔도 알록달록 색상별로 다 사왔어.
와, 무지개 색깔이네. 예쁜데?
이제 뻘둥이들이 실망할 수도 있어.
왜?
아, 무슨 선물로 노트야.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이 노트는 평범한 노트가 아니게 될 겁니다.
아니, 이거 일반 노트 아니야?
세상에서 100개뿐인 노트를 오늘 슈뻘맨이 만들 거야.
100개뿐인 노트를 만든다고?
어떻게 만들 거냐? 첫 번째, 사인을 해줄 겁니다. 사인회를 와서 사인을 받아가겠지만 사인이 적힌 노트도 받을 수 있는 거지.
그렇네, 이거 특별하네.
두 번째, 이 노트에 슈뻘맨의 100개뿐인 사진을 붙여줄 겁니다.
사인과 사진이 있는 노트?
세 번째, 이 100권 하나하나에 영식이 형과 동욱이 형이 빨간색, 파란색 네임펜으로 하나하나 편지를 써줄 거야.
또 있다고?
그러니까 이 노트는 슈뻘맨의 사인, 슈뻘맨의 사진, 그리고 슈뻘맨의 정성스러운 편지까지 들어가는 거지.
진짜 세상에 단 100권밖에 없는 노트네.
그치, 우리는 딱 100개만 만들 거니까 이거는 전 세계를 다 뒤져봐도 100개뿐인 거야.
진짜 의미 있다, 이거.
이 정도는 돼야 뻘둥이들에게 특별한 날이 되지 않겠어?
진짜 뻘둥이들 좋아할 것 같아.
우리 보러 와주는데 이 정도 정성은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우리도 뻘둥이한테 사랑 나눠줘야지.
<laughs>
말은 이렇게 했지만 이 엄청난 노동이 슈뻘맨을 기다리고 있죠.
그 혹시 편지를 쓰는데 한 줄만 쓰면 되는 건가?
영식아! 최소 2줄 이상, 그리고 복사 붙여넣기 하지 말기.
각각 내용을 다르게?
조금이라도 다르게 써줘야지. 와줘서 고마워 행복해, 와줘서 고마워 행복해, 와줘서 고마워 행복해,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슈뻘맨의 정신에 어긋나요.
그거는 너무 기계식이다. 성의 없어 보일 수가 있어.
그쵸. 슈뻘맨의 정성을 뻘둥이들한테 보여줄 거거든.
제대로 보여주자고 오늘.
그러면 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죠?
3시간으로 되냐?
오케이, 그러면 뻘둥이들을 위한 슈뻘맨의 노동타임!
노동!
Let's go!
Let's go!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죠?
이거 가능하냐 이거? 아직 사진도 안 붙였고 편지도 안 썼어. 사인만 했어. 근데 1시간이나 지났어. 이거 봐봐.
와! 100권의 공책에 사인을 다 해줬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진짜 이거 봐봐. 짜잔 짜잔. 이게 봐, 슈뻘맨 사인 정성껏 하나하나 다 해줬다고. 이게 노트 100권에 지금 다 돼 있는 상태야.
짠!
뻘둥이들을 향한 슈뻘맨의 사랑 이 정도예요.
진짜 넘쳐납니다, 사랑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노동타임, 편지를 써야죠.
아, 편지가 가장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편지도 가봅시다.
Let's go!
와, 믿기지 않겠지만 3시간이 흘렀어요. 지금 몇 시죠?
2시 17분.
오후 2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새벽 2시입니다.
아, 이거 리얼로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밤이에요. 새벽 2시라고요.
지금 3시간 걸렸고 하나하나 다른 내용으로 써준다 그랬잖아.
그치?
이거 봐봐. 보세요. 자, 여기 동욱이 형, 영식이 형 편지죠. 자, 다른 내용.
오, 내용 달라, 진짜.
그리고 또 다른 내용.
다르고.
그리고 또 다르고.
와,
넘기면 또 다르고. 행복한 하루 보냈니? 다르고. 내가 와줘서 내가 얼마나 고마운지 너는 알까? 이거 다 다르잖아.
달라 달라.
슈뻘맨이 진짜 하나하나 다 다르게 썼다고. 이렇게 길게. 이게 뻘둥이들을 향한 슈뻘맨의 사랑이야.
진짜 정성을 쏟아 부었어.
나는 솔직히 하나도 안 힘들어.
나는 <laughs> 힘들긴 했는데, 아니 근데 뻘둥이들한테 이걸 줄 생각하니까 너무 뿌듯하고 힘든 게 다 사라졌어.
힘들었다고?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 아직 안 끝났나?
내가 아까 말했잖아. 사인해주고 편지 써주고 마지막 사진 붙여주기로 했잖아.
새벽 2시인데 사진까지 100개를 붙인다고?
아마 새벽 한 4시 넘지 않을까요?
야, 이거 오늘은 제대로 노동 타임이네요.
오늘은 슈뻘맨 역사상 가장 뿌듯한 노동타임이야.
인정.
그러면 이 100권의 노트 앞면에 이렇게 붙여줄 거야. 이렇게.
오, 너무 예뻐.
봐봐, 이쁘지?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그러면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laughs> 슈뻘맨의
노동 타임.
마지막입니다. Let's go!
Let's go.
드디어 행운의 100명의 뻘둥이들을 위한 세상에 100개뿐인 슈뻘맨 노트 완성! 진짜 이거 사진 하나하나 다 붙여줬다고. 이거 봐.
와, 진짜 100장에 꼼꼼하게 다 붙여줬습니다.
봐봐. 빠짐없이 붙였지.
끝도 없어, 끝도 없어.
그리고 열어보면 짜잔.
편지와 사인까지.
진짜 이 노트를 뻘둥이들이 받으면 좋아해줄까?
좋아해주지 않을까? 우리 정성이 가득 담겼잖아.
진짜 열심히 했어. 지금 몇 시냐면 새벽 3시 39분입니다.
오늘 이거 만드는데 몇 시간 걸린 거야, 그러면?
장장 5시간. 근데 힘들기도 한데 아까 너 말처럼 너무 뿌듯해.
보물 같아, 보물.
진짜 이거 어디서 못 구한다니까? 이거 슈뻘맨이 100개만 만들었기 때문에 당근마켓에서 못 구해.
진짜 딱 100개 한정판.
그렇기 때문에 뻘둥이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팬사인회 신청해야죠.
신청 링크는 댓글에 적어놨고, 아까 초반에 이런 말을 했죠. 퀴즈를 맞춰야지만 신청이 가능하다.
그쵸?
거기 퀴즈 정답 힌트를 드릴게요.
오, 정답 힌트. 이거 잘 들어야 돼.
이번 팬사인회가 여러 크리에이터 분들이 참여한 거거든.
그치?
옐언니님, 도티님, 백앤아님, 슈뻘맨, 파뿌리, 민쩌미님 이렇게 6팀이 팬사인회를 각각 시간을 나눠서 한단 말이야.
그쵸, 그쵸.
샌드박스에서 이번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컨셉을 정했어. 그 컨셉을 어떤 것으로 정했는지 맞춰주는 게 퀴즈인데 힌트 나갑니다.
이거 집중하세요.
슈뻘맨이 어디 MCN이죠?
샌드박스죠.
그리고 학교에서 체육대회를 다른 세 글자로 뭐라고 하죠?
체육대회를 다른 세 글자? 운동회?
아까 말했던 거랑 뒤에 말했던 거를 합치면 정답이에요. 여기까지.
그게 정답이라고?
그게 이번 어린이날 기념 기획의 컨셉입니다.
이거는 솔직히 우리가 다 알려줬다, 뻘둥이들.
모르는 뻘둥이들 설마 없겠지?
설마.
샌드박스에서 이번 어린이날 기념 팬사인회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를 많이 준비하셨대요. 그러니까 많은 관심 바라고, 슈뻘맨도 어린이날을 기념하는 이 팬사인회를 위해서 음원 녹음도 하고
음원 녹음?
날아보자 더 높이 저 구름보다 위로. 조용히 숨겨왔던 날개 펴고.
프로필 사진도 찍고
사진 찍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뻘둥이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댓글 링크로 신청해주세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100명의 행운의 뻘둥이들에게 연락이 갈 겁니다. 그러면 그 100명의 뻘둥이들은 5월 7일 오후 3시에 와서 슈뻘맨이 준비한 노트도 받고 사진도 찍고 사인도 받고 다 하는 거야.
노트 받고 사진 찍고 사인 받고 다 해보자 우리.
야, 잠깐만.
왜?
근데 우리 이렇게 100명의 뻘둥이들을 위해서 준비했잖아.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지?
설마 아무도 안 오겠어?
에이.